내가 알던 발로란트는 이런 게임이 아니었는데 분명히.
A 안테나? 안테나, 안테나.
내가 알던 발로란트는 정보 따고.
근데 이게 팀 합이 또 잘 맞아야 돼.
비켜요 비켜 지나가게 이씨. <laughs> 좆됐다.
상대가 이제 우리 상대법을 알았어.
아 근데 이거 사분의 일이잖아. 자, 좆됐다. 우리 이제 찍기 잘해야 돼. 찍기 실패할 때마다 한 점 까인다.
근데 안테나 레이나 무조건 사이트 안에 있는 것 같거든?
게임이 가고 싶은걸.
같이 잡아줘야 돼. 레이즈 형, 제트 형?
뭐 제트 서 있어.
이거 full buy 한 다음에.
이거 두 명, 두 명, 두 명, 한 명으로 쪼개져서 피닉스랑 나랑 아케이드 가고 제트가 안, 여기 파고. 소리 내지 마. 소리 내면서 뚫으면 안 돼 우리.
우리 세 명 B 가자. 세 명 B 가자 이거.
설치고 설치고. 다 A였어, 다 A였어.
스파이크 설치 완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지지 형들 수고.
제제.
고생했어, 형들.
공격팀 승리.
진짜 라운드 꼬라지.
진짜 어지럽네.
이지야, 우린 지금까지 무엇을 해왔던 걸까?